네, 8점이다. 블루엠텍이죠. 의약품 유통 플랫폼이고, 네, 하나 키움증권입니다. 2일차 15시 10분. 네, 청약 건수 24만 6,611건 들어왔습니다. 12만 1,000건, 12만 5,000건. 하나 키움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죠. 네, 균등은 1.01, 키움은 0.42. 네, 키움이 배정이 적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 거고, 증거금은 1.6조 정도가 하나에 들어왔고, 네, 키움은 한 5천억 들어왔습니다. 비례 한 주가 1,330만원, 하나가 유리하죠. 키움은 네, 900만원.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최종을 예상하면 최종 13만 5천 건 거의 비슷하게 들어올 것 같고요. 네, 균등은 0.91, 0.39입니다. 네, 하나도 추첨이고 키움도 추첨인데 하나가 유리하고, 키움은 수수료가 없으니까 수수료 없는 분들은 이쪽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데 배정이 안 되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셔야 되고요. 청약 비례 한주는 한 820, 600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1,500만원, 1,140만원 정도 되는데, 똑같은 수량을 놓고 봤을 때 하나는 4주 배정되고 5주, 5주 정도 배정이 되는데, 키움은 5주에서 한 주 더까지 더 바라볼 수가 있겠죠. 경쟁률이 조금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하나가 네, 소수점이 배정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6,000주일 경우에 12,000주면은 뭐 7점 몇 정도 되니까 7주가 배정이 되는데, 똑같은 조건을 놓고 봤을 때는 네, 키움이 비례하는 분들은 유리하죠. 근데 균등하는 분들은 뭐 하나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될 듯 보여집니다. 뭐 한매 정권이 있긴 하지만은 19,000원에서 10% 까고 그 금액이기 때문에 어제 아무 생각 없이 LS머트리얼즈 청약하느라고 네, 돈이 얼마 남질 않았어요. <laughs> 네. 딱 이 정도 청약할 정도밖에 없는 것 같고, 마이너스 통장은 조금 그렇죠. 네, 쓰기에 좀 그런 듯 보여지죠. 막 1억이라 그러면 6주, 1억 청약한다 6주면은 6일은 6, 9, 54. 네, 한 11만 4천원 정도, 6주 정도 배정이 예상이 되는데, 점점 공모주가 내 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네. 상장일 아침에 조금 낮게 시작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단기 거래자들, 단타 거래자들을 위한 먹을 수 있는 폭이 없다 그러면은 안 들어오죠. 조금은 눈높이를 낮춰서 청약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